사실 제가 물을 많이 무서워해서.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40분이고요. 오늘 친구가 운전해서 캡에 간다 그래가지고 친구 집 쪽에 와 있어요. 근데 오늘 반바지에 반팔 입고 나왔는데 너무 춥다. 가서 많이 안 춥겠지?
내가 일본 썰 얘기해줬나?
7살?
일본 썰 얘기해줬었나?
7살. 아니? 다행히 캡에 간 사람이 없군.
유튜버의
전부 에버랜드.
줄이
저희 캐리비안 베이에서는 깨끗한 수질.
A few moments later.
야외로? 야외로.
이 배경을 찍어야 돼.
저거 큰 거만 운영하는 거야, 그럼?
그런 것 같아.
헐랭. 나 오늘 유수풀 100바퀴 돈다.
개 무서워.
랄랄랄랄라. 발바닥이 아파. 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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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 와, 진짜 사람 없는 거 봐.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야, 어디부터 갈래? 놀이기구 먼저 타야지.
그럼 우리 이제 늙었다. 이제 밥부터 먹고 시작해야 돼.
<laughs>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요.
맞아.
체력이 안 돼. 오!
와, 사람이 진짜 없어 그냥. 가야 된다.
당연하지.
뭐야?
<laughs>
가다라.
쟁반에다 담아서 안 주고 이렇게 주네.
그니까.
요거 하나는 치킨버거. 오씨 미쳤다. 요거 하나는 트리플 버거?
트러플 버거.
트러플 버거? 완전 그 맥도날드의 머쉬룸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랑 비슷하다. 맛있어.
계속 바뀌어.
오픈 시간 딱 맞춰서 안 와도 됐었어. <laughs> 이게 뭐야?
그냥 없어요.
<laughs> 그냥 없어.
아니, 그냥 없었어요. 없어요.
<laughs> 예전에는 귀걸이 이런 거 다 하고 탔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빼라고 비닐 줘요. 가는 길이 멀구나.
너무 힘들어.
나 너를 열심히 찍겠다는. <laughs> 잘 나올지 모르겠네. 감자밥.
물 따뜻해. 야, 미쳤다, 이거. 구름의 하늘. 어? 하늘의 구름. <laughs> 저 무서워요. 사실 제가 물을 많이 무서워해서 물을 좋아하긴 하는데 발이 안 닿으면 무섭거든요. 지금 수심 1.2m. 나 이미 물이 목에 찼는걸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너무 무서워. 쟤 멀리 가냐? <laughs> 쟤 절로 가냐? 아, 노래 끝날 것 같은데? <laughs> 쟤 절로 가냐, 저. 무서워. 저희 같이 하늘 봐요.
성희공주다, 성인어공주. 성인어공주는 2등신이에요.
가을 진사 저 물맞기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3초, 3초. 아니, 발을 왜 저렇게 잘 쓰는 거야? 응? 역시 다리 긴 것들은. 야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또 제가 치킨이랑 돈가스, 차돌 쇠고기 국밥 하고 함박 스테이크?
그러고 보니 나는 유튜브를 안
맛있겠다. 와.
아, 국물 안 시켰으면 어쩔 뻔.
와, 너무 좋아.
돈까스 맛있는데?
그치?
졸려. 안오. 아? 가자. 가자. 아, 이거 무서운데?
나도.
쟤 되게 행복해 보인다. 아, 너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